어이 젊은 친구, 신사답게 행동해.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. 묻고 더블로 가! 안녕하십니까. 월 이백 버는 남자 이백맨. 월 이백 버는 남자 이백맨입니다. 오늘은 이 최근에 떡상하고 있는 이 타짜의 곽철용이가 갑자기 왜 뜨게 됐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일리 있는 얘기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가시죠. 자, 혹시나 이 곽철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천육 년도에 개봉한 영화 타짜에서 고니하고 대립하면서 이 살짝 궁지로 몰아넣었던 이 도박 사업을 하는 건달입니다. 배우 김응수 씨가 이 역을 맡았었고, 이 영화 도중에 이 차 사고로 죽긴 하지만은 이 수많은 명대사와 이 카리스마, 이 매너 덕분에 뭐 비중은 사실상 뭐 고니, 아귀, 이 바로 다음이죠. 그럼 이 곽철용 씨가 왜 개봉한 지 십삼 년이나 지난 지금에서야 갑자기 떡상을 하고 있느냐? 이 우선 첫 번째는 최근에 이 추석 연휴에 이 타짜 쓰리가 개봉했기 때문입니다. 뭐 아시겠지만 타짜 쓰리는 꼭 찍어 먹어봐야 똥인지 된장인지 아냐, 이런 우리나라 속담을 그대로 보여주는 영화죠. 전 뭐 쳐다보지도 않았어요. 어쨌든 이 타짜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타짜 원, 투가 언급될 수밖에 없겠죠. 근데 사실 타짜 투도 쓰리보다 좀 나은 정도지 이 원에 비하면 게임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자연스럽게 이, 이 예고편이나 영화 리뷰에 타짜 원과 관련된 인물들 패러디만 아주 그냥 판을 치는 거죠. 근데 막상 패러디를 하려고 보니까 고니, 아귀, 평경장 이런 메인 인물들은 이미 너무 많이 우려먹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다른 인물들을 찾다 보니까 이 우리 명대사 자판기, 살아있는 신사 곽철용이 재조명된 겁니다. 끝판왕이라서 마지막에만 집중적으로 나오는 이 아귀랑 다르게 곽철용은 영화 초반부터 후반까지 쭉 나오기 때문에 진짜 뭐 대사도 많고 패러디할 부분도 많습니다. 심지어 어떤 분들은 고니를 키운 진짜 스승이 평경장이 아니라 곽철용이다, 예, 요렇게 말할 정도니까는 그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는 뭐 대충 아시겠죠. 그 다음 이유는 바로 이 유병재 씨 유튜브 채널 영상입니다. 이 지난 칠월에 유병재 씨 채널에 타덕씨, 이 타짜 덕력시험 평가라는 영상이 올라왔는데요. 이게 조회수가 거의 백만 가까이 나오면서 대박이 났습니다. 근데 이게 곽철용이랑 무슨 연관이 있느냐? 이 시험 평가에서 나온 문제 중에 <laughs> 제일 기발했던 문제가 이 곽철용이 달건이 생활을 시작한 나이는 언제일까요? 요거였습니다. 이거는 진짜 너무 기상천외한 질문이라서 답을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이 개그맨 이진호 씨인가 남창희 씨인가 아무튼 그분이 단숨에 맞췄습니다. 그래서 이 수많은 타짜 덕후들이 자아성찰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었죠. 실제로 그 영상 썸네일도 곽철용 그 문제 얘기입니다. 그때부터 슬슬 이 타짜와 곽철용이 재조명되면서 지금의 이 곽철용 열풍 밑밥을 아주 든든하게 깔아놨죠. 그러다 추석에 타짜 쓰리가 개봉하고 모두가 예상한 대로 이 개박살이 나니까 <laughs> 타짜 원에 대한 추억팔이가 자연스럽게 살아나면서 이 곽철용도 떡상하게 된 겁니다. 이 마지막 이유는 진짜 이 곽철용이라는 캐릭터가 언제 나와도 촌스럽지 않고 또 확 끌리는 인물이기 때문이에요. 항상 이 깔끔한 정장에 뛰어난 사업수완, 도박장을 운영하면서도 명예를 중시하는 이 매너, 또 이 때로는 평경장이 강조했던 야수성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. 심지어 원수였던 고니 재능이 뛰어나니까 자존심을 굽히고 스카웃까지 시도하죠. 진짜 뭐 거의 청룡 언월도를 든 제갈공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거기다가 이 달건이답지 않은 순정도 겸비했습니다. 마음만 먹으면은 뭐 쥐도 새도 모르게 마음에 든 여자 하나쯤은 그냥 납치하거나 힘으로 굴복시킬 수 있겠지만은 뭐 절대 안 그러죠. 이 마음의 문을 열 때까지 보험도 놓고 이 세금도 충실히 내고 깡패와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합니다. 근데 그런 순정을 몰라봐주면 누구라도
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라도 하냐?
이런 소리 나오지 않겠습니까? 정말 계속 보다 보면 멀쩡한 도박장 개판 만들고 몇 억씩 털어먹은 고니가 오히려 악당으로 보일 정도예요. 떳떳하게 사업하는 이 순정마초를 짓밟는다 이겁니다. 네, 오늘은 타짜 곽철용이 갑자기 떡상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뭐 유병재 영상도 깔아주고 타짜 쓰리도 깔아줬지만 곽철용이 매력 자체가 최고의 떡상 비결이다. 이게 내 결론이다. 지금이라도 타짜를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보셨던 분들도 이 인간 곽철용, 젠틀맨 아이언 드래곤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니야, 구독, 좋아요 하나 찔러봐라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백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